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오늘은 담적병에 좋은 음식 강론편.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마입니다.
마!
이 마는요, 한의학에서는 산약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말로는 산우, 서요라고도 합니다. 산에서 나는 장어라고 할 만큼 예로부터 보익작용이 우수해서 위장과 기관지, 신장에 좋은 한약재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널리 애용했던 식품이자 약품이기도 한데요. 백제 무왕이 지은 향가인 서동요에도 등장을 하고요. 퇴계 이황이 사랑했던 식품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퇴계 이황은요, 칠십 세까지 장수를 했는데요. 허약한 체질로 골골 팔십의 표본이어서요, 본인이 건강하려고 많이 애를 쓰셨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이 져서 건강저서 활인신방에는요, 마로 만든 서요주, 산서주, 또 마로 만든 산서면으로 만든 음식이 등장할 정도로 이 마를 사랑하셨다고 합니다. 또한 이 방약 합편의 약성가에 보면요, 산약 감온, 선보중, 이비 지사 익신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산약은 맛이 달고 성질이 따뜻하고 중초, 위장을 보하는 작용이 우수하며 비위를 이롭게 하고 설사를 멎게 하며 신장을 튼튼하게 한다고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첫 번째, 위 궤양 치료와 점막을 보호합니다. 마를 잘라보면요, 이렇게 끈적한 끈과 같은 끈끈이 풀과 같은 것이 보이는데요. 바로 뮤신이라고 하는 성분입니다. 이 뮤신은요, 위벽을 보호해서 코팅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뮤신이 부족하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궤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능이 있고요. 이 뮤신 성분은 위와 장의 불순물을 흡착해서 배출해주는 독소를 배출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또한 전분 당화효소인 디아스타제가 무보다 세 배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위벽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기도 하고 숙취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담적병 환자분들 중에서는요, 양배추가 좋다고 해서 드셨는데 속이 더부룩하고 쓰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이럴 경우에는 마가 더 좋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성기능 향상과 피로회복입니다.
한의학적으로 신장은요, 우리 몸의 스태미너, 정력과 연결되는데요. 앞서 약성가에서도 신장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또한 산에서 나는 장어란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이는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마에는요, 아미노산의 일종인 아르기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아르기닌은 정액의 구성 성분이기도 해요. 정자수를 늘려주고 정자의 활동력을 상승시켜줍니다. 또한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서 남성의 발기부전, 여성의 각종 냉대하증, 염증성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변비 예방 효과입니다. 마에는 알로에의 약 네 배, 포도의 여섯 배가 넘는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로 나누는데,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요. 불용성 식이섬유는요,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고 볼륨 이펙트, 즉 위장을 잘 팽창시켜주고 움직여주게끔 해서 변을 잘 보게 합니다. 마에는 이 두 가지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마의 이 단면을 잘 보시면 흰색이죠. 네. 땅에서 햇볕을 잘 못 받고 자라서 광합성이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라서 그렇습니다. 이런 화이트 푸드에는요, 흰색 색소인 안토크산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체내 유해물질 배출을 도와주고요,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주는 데 탁월합니다. 따라서 호흡기를 통해 전염되는 감기, 폐렴, 결핵, 요새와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당뇨 개선 효과입니다. 마의 디아스타제라는 효소는요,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당뇨를 예방하고 증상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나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마, 그럼 어떻게 먹을까요? 네, 듣기만 해도 아유 원장님 그 맛없고 닝닝한 거 어떻게 먹어요 하실 거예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요, 첫 번째 마죽이에요. 어, 씻은 쌀을 넣고 죽을 끓이다가 잘게 썬 마를 넣고 푹 익을 때까지 잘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구워 먹기인데요. 마를 잘게 썰어서 프라이팬에다 기름을 두른 다음에 앞뒷면을 노릇하게 구워서 달래간장에 찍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마를 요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가르신 다음에 껍질을 벗겨서 강판 잘게 갈고요. 여기에 들기름 한 숟갈, 그리고 녹차나 김가루 등을 얹어서 아침 공복에 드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이 시중에 보면요, 어, 마를 쪄서 말린 다음에 갈은 가루를 식품으로 판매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걸 사셔서 어, 부침이나 튀김을 만드실 때 밀가루나 튀김가루 대신에 넣거나 아니면 마가루와 튀김가루를 약 일 대 이 정도로 비율을 맞추셔서 부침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각종 나물을 무치실 때도 고명처럼 얹어서 섞어 드시면 좋습니다. 마 복용 시 그럼 주의사항은 없나요? 네. 첫 번째, 마를 드실 때는 이 마의 껍질을 반드시 벗기고 드셔야 됩니다. 마에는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옥살산 칼슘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는 특히 칼슘에 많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껍질을 벗겨서 드시고요. 마를 만지실 때도 가능하면 비닐장갑이나 고무장갑을 끼신 채로 손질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마는 생각보다 의외로 알러지 증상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마를 드실 때 드시고 나셨는데 이유를 모르게 피부가 가렵거나 평소 못 느꼈던 뭐 가슴이 답답하다든지 다른 증상을 느끼시는 분들은요, 한번 좀 마에 알러지가 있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슈퍼푸드라고 하더라도요, 본인한테 안 맞으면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것과 생마는 절대로 같이 갈아서 드시지 마세요. 바로 우유입니다. 마에는요, 수산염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수산염의 특징은요, 체내에 쌓이면 여러 가지 아픈 근육통을 만들 수도 있고요. 우유 속에 칼슘과 반응을 하면요, 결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신장결석, 요로결석. 따라서 우유와 함께 갈아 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 특히나 과거에 결석 기왕력이 있는 분들은 특히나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간혹 마트에 가면은 이 여러 가지 생약재를 모아놓고 파는데요. 이 천마를 무슨 마의 한 종류인 줄 알고 사시는 분들이 드물지 않게 계세요. 천마와 마는 전혀 다른 한약재입니다. 천마는 우리 몸에 신경계 어지럼증 증상을 치료하는 한약재로 쓰이는데요. 이거 잘못 갈아서 드시면 혀가 얼얼하고 속 쓰리고 메스꺼움을 경험할 수 있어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담적병에 좋은 음식 강론편으로 한약재로도 널리 쓰이는 마, 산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여러 효능 중에서도요, 특히나 위장 점막을 보호해주고 배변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담적병에 특히나 좋은 음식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어, 업로드는요, 주간지처럼 주 일 회 정도 꾸준하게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